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오십이 쪽에 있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선택이란 제목으로 오늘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인터넷에서 글을 찾아보니 이런 말은 있었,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인생은 비씨디이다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여 인터넷을 계속 찾아보니까요, 프랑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영어 단어 중에 앞글자 비씨디를 따와서 한 말이었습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인가 하고 다시 한 번 더 찾아보니까 알파벳 B와 D 사이에 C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선택하며 살아간다라는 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끝없이 선택해야 하는 순간에 놓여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커피를 마실 것인지 시원한 물 한 잔을 마실 것인지 고민하는 것도 선택의 모습입니다. 또 다른 예로는 횡단보도를 건널 때 깜빡이는 신호를 보고 그 신호를 기다려서 갈 건지 아니면 그 신호에 마음이 급해져서 급하게 뛰어갈 건지 하는 것도 선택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잠에서 깨어나서 눈을 뜨게 된 순간부터 수많은 선택지 앞에서 선택을 하고 선택에 맞는 행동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선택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의 답을 미뤄두고 다른 이야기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전한 중에 죄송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잠시 드리면 제 성격이 무엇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카페만 가면 그렇게 힘들 수가 없습니다. 메뉴판에 보이는 수많은 메뉴들 중에 무엇을 골라야 할지 몰라 혼자 당황하다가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 둘 메뉴를 고르고 나면 그때서야 당황하며 제가 먹고 싶지도 않은 것을 옆에 사람 따라 주문하고는 합니다. 저처럼 선택을 잘 못하는 사람들은 메뉴가 많은 카페나 식당에 가면 선택을 바로바로 하지 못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선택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도 그러나 반드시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선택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의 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예수님의 제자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반드시 선택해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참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 예수님만 바라보며 사는 것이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함께 교회를 다니던 친구들, 가족들, 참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고 그 사람들이 심하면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으로 돌아선 사람들도 종종 보이곤 합니다. 이뿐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을 향해 많은 봉사를 하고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언론에서는 교회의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을 더 강조해서 언론에 나가기도 하는 모습, 그리고 그 언론들의 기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인들이 눈총을 받으며 살아가는 모습이 종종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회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기는커녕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며 밝히며 사는 것도 당당하게 이야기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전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선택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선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말씀을 시작하고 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제대로 모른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제대로 믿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선택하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야 믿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마음을 굳게 먹는다고 한들 만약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하지 못한다면 인생을 살아갈 때 거친 풍랑을 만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은 종이 쪼가리처럼 찢어지게 되고 부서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모른 채, 제대로 알지 모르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것만큼 위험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정확히 알아야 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히브리서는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명확하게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시 배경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히브리서의 내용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설교문의 모습을 가진 편지입니다. 이 히브리서는 편지이기 때문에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중요한데요. 먼저 히브리서의 저자는 바나바가 썼을 것이다, 아볼로가 썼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썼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하지만 이 히브리서 내에서 저자가 누구인지는 명확한 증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리겐이라는 교부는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일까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뿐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의 저자가 확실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정경으로 들어오는 과정이 매우 험난했던 말씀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히브리서가 오늘날 우리의 성경으로 정경으로 들어오고 인정받게 된 것은 이 히브리서 안에 정말 귀한 말씀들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 편지를 받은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 히브리서를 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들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들은요, 유대인이었다가 예수님을 만나 그리스도인들이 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대략적으로 주후 육십 년에서 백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육십 년에서 백 년, 이 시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엄청난 박해가 있던 시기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당했던 박해를 살펴보면 예수님을 믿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처형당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시신을 밤에 등불 대신에 켜서 길을 밝혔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큰 고난을 당했던 시기이고요. 게다가 이 당시에는요, 로마 사람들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 이제 유대교를 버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자 기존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이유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또한 괴롭혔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이방인들에게 핍박받는 것도 서러운데 어제까지만 해도 같은 형제였던 유대인들에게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많이 당하는 힘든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지쳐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어떠한 감격도 없이 의무적으로 예배를 드렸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어떠한 감격도 없이 그저 한 권의 책을 읽는 것 마냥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향해 한창 영적 전쟁에서 치열하게 싸워가며 하나님을 세상에 나타냈어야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영적인 침체기에 빠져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의 생활에 지쳤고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하지 못한 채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세우라는 말씀은 이미 그리스도인들의 손이 피곤하여 떨어졌고 그리고 무릎이 연약하여 일으켜 세워지지 못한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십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는 말씀인데요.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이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 핍박을 많이 당하고 힘든 상황이 지속되자, 지속되자 이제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이러한 모임들을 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이기에 힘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에 집중해야 하지만 이제 지칠 대로 지친 유대인들은 예배를 드리지 않고 피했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했지만 그들이 겪고 있는 고난 앞에서, 이러한 지독한 위협 앞에서 무기력해지며 공동체를 떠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삶을 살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지 않고 지쳐 떠나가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예수님의 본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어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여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함을 이야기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히브리서의 말씀을 나눌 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게 되고 이러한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서 이 세상 가운데 무너지고 쓰러지지 아니하시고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볼 텐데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히브리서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떠나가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정확히 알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 위한 목적으로 쓰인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첫 번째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보니 예수님은요, 모든 말씀을 완성시키신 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 절에 보면 옛적에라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이 옛적이라는 말은 구약시대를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구약 성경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창조하시고 그대로 방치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고통 중에 있거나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을 때 선지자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사랑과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시기도 하셨고 질책하시며 명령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과 위로의 말씀, 질책과 명령의 말씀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선지자들은 사람들을 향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 제가 앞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절의 앞부분을 보면 마지막 날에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아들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 말씀을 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연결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요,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말씀을 조각조각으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부족하여서 불완전하고 자기 마음대로 전하였다는 말이 아닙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 한 조각 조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선포된 말씀은요, 하나님의 계시가 불완전하고 미완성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본체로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마지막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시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을 믿게 될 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더욱 깊게 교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이루시고 우리를 구원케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 믿음을 통해 구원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절에서는 예수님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워지셨고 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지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예수님은 만유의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상속자라는 말이 무엇인가요? 아버지의 모든 것을 물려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상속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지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홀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창조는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실 수 있는 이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 또한 이 세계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능력의 예수님이시며 우리의 주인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절을 통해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상속자시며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는 것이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실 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이 절을 통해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의 상속자시며 모든 세계를 지으신 분이라는 그 진리의 말씀을 글로만 읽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도 믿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삼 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자 합니다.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 삼 절의 말씀 앞부분을 먼저 보고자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세 번째로 삼 절을 통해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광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칭호들 중에 하나로서 위대하시고 장엄한 하나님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하나님이 실제로 어떠한 분이신지 알려주시는 빛을 발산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본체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본체의 형상이라고 번역되는 헬라어 단어의 의미를 찾아보면 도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도장을 만들게 되면 도장 밑면에 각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도장을 인주에 묻혀서 찍게 되면 도장의 각인과 찍힌 자국은 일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도장 밑면에 강신원이라고 각인을 한 도장에다가 인주를 묻혀서 종이에 찍게 되면 똑같이 강신원이라는 글자가 찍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본체의 형상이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완전히 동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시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희미하게 하나님을 보았다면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어 볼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떠한 유익에도 눈을 돌리며 다른 것을 선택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선택하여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삼 절의 뒷부분을 제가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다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보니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세상 모든 만물을 지탱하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나쁜 길, 악의 길로 빠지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예수님은 만물을 붙드시면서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신다고 합니다. 만유의 상속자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본체시며 계시의 완성자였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사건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돌아가시게 되었나요?
우리의 죄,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상속자며 만물을 지탱하시는 이렇게 엄청난 예수님께서 고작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피와 물을 한 방울도 남김없이 쏟아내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까요? 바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이 고통당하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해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만유의 상속자시며 하나님의 본체시며 이 세상 모든 만물보다 뛰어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린 그러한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복음을 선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죄를 정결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반드시 믿으셔서 이 기쁜 소식 복음을 통하여 모두 구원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을 이어서 보게 되면 예수님은 이 모든 일을 하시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다고 합니다. 우편은요, 가장 높은 곳, 권위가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실 때 사 절과 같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사 절에서 예수님은 천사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시는 뛰어난 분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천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신 분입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사 절에서 천사를 이야기하고 있냐면, 천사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요, 천사는 하나님과 동격으로 생각해서 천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 천사가 엄청난 존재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천사를 믿고 천사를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 절의 말씀을 보니 예수님은 천사들보다 더 뛰어난 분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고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천사보다 더 높으신 분이며 우리가 온전히 예배 드려야 하는 분은 천사가 아니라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천사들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유익이 되려는 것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살아계시는 예수님만을 섬기고 예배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시키신 분입니다. 그리고 만유의 상속자시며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함께 창조주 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으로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게 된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께서 만물을 붙드셔서 우리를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며 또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매달리시는 엄청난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마저도 부활하셔서 죽음마저도 승리하셨던 분이 정말 그 능력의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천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나시며 이 세상 모든 경배와 찬양을 다 받으셔야 하는 분은 오직 예수님인 것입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상황을 되돌아보면 히브리서가 쓰여질 당시의 유대인들의 상황과 비슷합니다. 유대인들이 핍박받고 어려움을 겪은 것과 같이 오늘날 우리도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며 예수님을 믿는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려야 하지만 모일 수 없도록 환경들이 상황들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눈총을 받으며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어려움들을 만나고 지칠 때 유대인들에게 그랬던 것과 같이 마귀들이 우리의 틈으로 들어와 우리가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떠난 삶을 선택하도록 하는 유혹의 연속이 있습니다. 지금도 마귀들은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 행복하고 좋을 것 같으냐? 예수님을 떠난 삶은 주변 사람들과 충돌도 없고 더 편안하고 안락하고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어 라고 마귀들은 유혹하고 있습니다. 마귀들이 우리가 우리에게 이렇게 쉴 틈 없이 유혹할 때 만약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제대로 모른다면 우리는 이런 마귀들의 유혹에 넘어가 교회를 떠나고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으로 돌아설지도 모릅니다. 이런 유혹 가운데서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고 끝까지 승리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명확히 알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두 가지 갈림길에서 오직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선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선택한 사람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예수님을 선택한 사람은 기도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기도하는 것을 멈추는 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키지 못하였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반드시 우리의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는 모임을 늘려가게 될 때에 우리의 능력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큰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으며 모이기에 힘쓰셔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 세상에서 선택의 갈림길에 도착하였을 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예수님을 떠나 예수님을 버려 사는 삶. 우리가 이러한 갈림길에서 선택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무엇보다 탁월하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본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통하여서 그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의 평안과 정말 세상의 유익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